경제국인 우리 대일본 제국이 주변국들로부터 위협받고 있는 조선.
농락하려고 하지 마라. 너희 일본이야말로 우리 조선에게는 가장 위험한 적임을 많이 알고 있느니라.
폐하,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조선을 도와줄 나라는 없다는 것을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진정으로 우리 조선을 돕고 싶다면 너희들 모두 우리 조선 땅을 떠나면 되는 일이다.
하루빨리 우리 대일본 제국과 조약만 윤허해 주신다면 처간을 제공하여 여기 굶주린 백성들을 돌볼 것이며 또한 군대를 파...
하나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우리 조선인은 최후의 죽음으로서 우리 조선
저희 뜻에 동참했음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꽂았다.
이 이천만 국구가 석 달간만이라도 담배를 끊고
맞아! 맞아! 조선쟁들! 잘 들어라! 더 이상 조선은 없다. 대일본제국만 있을 뿐이다.
가까이하라.
자, 여러분. 아, 이 공연은 당시 일제강점기에 암울한 시절을 살았던 우리 선조들의 넋을 기리고 그리고 그분들의 명복을 빌고 다시는 이 땅의 오역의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았겠다는 일념으로 만들어진 공연입니다. 광장에서 이 공연이 펼쳐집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당시 암울한 시절을 살았던 여러분 사랑합니다. 일본 경찰 그리고 당시 학생들, 신명학교, 계성학교 그리고 대구고보 학생들 역할을 맡은 사람입니다. 아, 저는 대한, 대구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사랑한다는 말씀드리고 대한민국 만세를 삼창 외쳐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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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